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고급 강좌 11번째 시간 두가지 색 회전하는 숫자 PPT로 GIF 파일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쇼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숫자가 움직이면서 발표를 한다면 청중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겠습니다. 먼저 강의 순서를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크기, 그 다음에 투톤 글씨, 입체 글씨, 애니메이션, GIF 파일 제작, 이렇게 5가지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슬라이드 크기를 조정하는 데 있어서 디자인 탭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 크기로 들어가셔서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그 다음에 너비, 높이를 각각 7cm 확인하시고 최대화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이 슬라이드 크기가 와이드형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숫자, 움직이는 숫자 GIF 파일에 적당한 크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탭을 클릭하시고 오른쪽으로 끝까지 쭉 가시게 되면 슬라이드 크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클릭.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여기 너비와 높이를 조정할 공간이 있습니다. 이때에 이렇게 너비를 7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높이도 7cm로 해주시고 확인하시게 되면 최대화 이렇게 슬라이드 크기가 7cm 크기로 맞춰지게 되겠습니다. 이제 슬라이드 크기를 지정하셨으면 두가지 색깔 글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삽입표를 클릭하시고 텍스트 상자, 텍스트 입력, 여기까지는 아시죠? 그리고 이제 그 글씨 위에다가 임의의 도형을 텍스트 위에 겹쳐서 그립니다. 텍스트 도형을 같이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탭 상단 그리기 도구 클릭하시고 서식 탭을 클릭하시게 되면 왼쪽으로 가다 보면 도형 병합이 있습니다. 그 안에 교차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글씨는 눈에 보이는 것은 글씨지만 글씨가 아니고 도형입니다. 그래서 도형화된 텍스트 위에 원형 도형을 반쯤 겹치게 그립니다. 그리고 이제 도형 병합에 들어가셔서 조각 내기를 하시게 되면 조각조각 다 나게 됩니다. 필요 없는 것은 제거해서 지워주시고 도형화된 텍스트 위에 도형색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삽입 탭을 클릭하시고, 자, 텍스트 상자 그리고 난 다음에 숫자 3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숫자 3을 입력하시고 크기를 최대 96으로 키우시고, 자, 그 다음에 중앙에 갖다 놓으시고 이것을 글꼴을 바꾸겠습니다. 글꼴 경고딕으로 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위에 도형을 하나 겹쳐서 이렇게 그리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컨트롤 A 클릭하셔서 위에 보기에는 그리기 도구 서식 탭 클릭이 되어져 있으면서 왼쪽으로 가다 보기엔 도형 병합이 있습니다. 자, 도형 병합. 그 다음에 교차를 해주시면 겹쳐진 부분은 남고 이것은 이제 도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도형 글씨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도형을 하나 원도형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을 하나 걸어주시고 3자 이렇게 겹쳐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도형 윤곽선 없음 해주시고 이것을 같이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역시 도형 병합 해주시고 여기에다는 조각을 내시기 바랍니다. 조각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백에다가 마우스를 찍어주고 도형 원 그랬던 것을 프로 제키게 되면 이렇게 빠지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delete 지우시면 되겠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것을 두 개로 이미 조각 났습니다. 조각 한번 떼볼까요? 자, 이렇게 되죠. 두 개로 조각이 났습니다. 다시 되돌리기 하시고, 자, 위에 3자 부분을 클릭하시고, 이제 이것은 글씨가 아니라 도형이기 때문에 도형 색깔을 제가 파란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3자 도형 글씨는 제가 지금 붉은색으로 이렇게 완전히 한번 해볼까요? 이제 입체 글씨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조각 숫자를 같이 클릭합니다. 그룹화를 해주시고 도형 서식창을 클릭하셔서 도형 효과 안에 3차원 회전 그리고 미리 설정을 클릭하시고 그 안에 평형이라고 있습니다. 평형의 8번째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X축, Y축, Z축 회전을 필요한 대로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3차원 서식을 클릭하시고 위쪽 입체에 입체 효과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바를 내려서 깊이의 수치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가지 색깔 숫자 3에다가 같이 클릭을 하셔서 그룹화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G 그룹화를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셔서 도형 서식창을 이렇게 열겠습니다. 자, 이것은 텍스트 아니고 도형이기 때문에 자, 도형 효과 오각형을 클릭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3차원 회전을 하겠습니다. 3차원 회전. 그리고 미리 설정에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평형의 8번째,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 이제 3차원 회전을 닫으시고 3차원 서식을 이렇게 열겠습니다. 그리고 입체 유형의 위쪽 입체에 저는 첫 번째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너비는 6pt, 높이도 6pt 그대로 두시고요. 옆에 있는 바를 밑으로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 깊이가 있습니다. 깊이. 자, 깊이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입체가 있는 글씨 모양이 되거든요. 제가 이제 한 20 정도를 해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완전 입체 글씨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탭을 먼저 클릭하시고요. 그 안에 애니메이션 자세히를 보시게 되면 다 나옵니다. 그 안에 강조 효과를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회전을 클릭하셔서 재생 시작은 이전 효과와 함께로 주시고 재생 시작은 0.5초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그때는 애니메이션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강조, 안에 크게 작게, 그리고 재생 시작은 이전 효과와 함께, 재생 시작은 0.5초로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추가 애니메이션 효과 옵션 표시를 클릭하셔서 자동 반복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 서식창은 또는 도형 서식창은 닫고요. 자, 애니메이션 탭 클릭, 애니메이션 창을 오른쪽에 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도형을 클릭하시고, 그럼 여기서 애니메이션 창이 활성화되어졌습니다. 이때 여기 자세히거든요. 자세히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타내기, 강조, 끝내기, 이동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서 저는 강조를 줄 겁니다. 자, 강조의 회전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클릭 시작은, 재생 시작은 언제나 이전 효과와 함께 해주시고,
재생 시간은 0.5초를 해주는데 밑에 있는 화살표.
밑에 것을 한번 누를 때마다 0.25초씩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하시게 되면 0.5초가 되겠습니다. 이때에 여기서 이제 애니메이션 추가, 자, 이 애니메이션에다가 한 가지를 더 추가할 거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추가 클릭, 그래서 이제 크게 작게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크게 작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시작은 언제냐, 이전 효과와 함께, 그리고 재생 시작 시간은 역시 0.5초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효과 옵션 추가 표시 클릭하시고 자동 반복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확인. 자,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애니메이션을 다 주었습니다. 자, 이제 GIF 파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하시고 내보내기 애니메이션 GIF 만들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을 조정하시고 GIF 만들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완성이 되는데, 여기는 주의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애니메이션 GIF로 만들 때 GIF로 만들기 원하는 슬라이드만 남기고 다른 것은 다 지워야 됩니다. 자, 그럼 완성본을 가지고 GIF 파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창은 일단 닫고요. 그리고 난 다음 앞에서 제가 주의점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 없는 다른 슬라이드는 제가 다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자, 필요 없는 슬라이드는 1번 클릭하시고 밑으로 쭉 내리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10번까지 이렇게 다 지우고, 요 하나만 제가 GIF 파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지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 클릭하시고 내보내기 클릭하시고, 자, 애니메이션 GIF 만들기 클릭하시고, 저는 숫자 만들 것을 1초짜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그대로 숫자는 시간은 조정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GIF 만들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저는 바탕화면에 바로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그리고 숫자 파일 이름은 03으로 제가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벌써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이렇게 숫자 3이 GIF 파일로 만들어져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회전하는 숫자 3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